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읽은 이 본문 여호수아서 21장 43절부터 45절 말씀은요, 이제 13절부터 시작된 그 가나안 땅 분배의 이제 결론과 같은 부분입니다. 가나안 정복과 가나안 땅 분배에 대한 결론과 같은 부분인데, 자, 먼저 우리가 19장 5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9장 51절. 자, 19장 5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자, 19장 51절 보니까요, 이제 요단 서쪽에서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땅 분배하는 일을 마쳤다고 했고, 바로 그 앞부분에 보면요, 그 49절부터 19장 49절부터 50절에 보니까 여호수아도요 이제 기업을 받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나세라를 기업으로 받았다는 이야기가 좀 나오죠. 그리고 이제 20장에는 6개의 도피성이 정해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제 살펴보았습니다만 그 21장에는 제일 마지막으로 레위 사람들에게 성읍과, 그렇죠, 그들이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들은 이스라엘 기업 중에서 48개의 성읍과 그 주변에 목초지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가나안 땅 분배, 정복과 분배가 마무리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이제 전개가 되고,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읽은 이 본문 21장 43절부터 45절은요, 이제 가나안 땅 분배의 결론과 같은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43절입니다. 자, 우리 43절은 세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 그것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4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아멘. 자, 43절은 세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리라 맹세하셨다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맹세하셨고, 그 맹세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해서 거기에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43절 말씀입니다. 말씀드린 대로요, 가나안 땅 정복과 분배의 결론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맹세하셨고, 그 맹세한 대로 가나안 땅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론이 뭐라고요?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정복과 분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 가나안 땅 정복과 분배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가나안 땅 정복과 분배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어떠한 모든 성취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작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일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내 노력으로 됐다, 내 수고와 내 지혜와 내 헌신으로 됐다, 여러분, 그것을 내세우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내 주변에서 일어난 모든 좋은 일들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맹세하셨나요? 정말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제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첫 번째로 큰 민족을 이루어주겠다. 두 번째로 땅을 주시겠다. 세 번째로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자, 그랬는데요. 우리 한번 좀 찾아볼까요? 근데 제가 이 맹세라고 하는 그 단어 때문에 조금 신경이 쓰였는데, 자, 먼저 창세기 12장 7절입니다. 한번 우리 근거를 좀 찾아봐야 될 텐데요. 창세기 12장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멘. 거기까지. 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이 땅, 여기서 말하는 이 땅은 가나안 땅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 24장 7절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의 신부를 얻기 위해서 종 엘리에셀을 이제 보내면서 한 말인데요. 자, 앞부분만 한번 읽어볼까? 시작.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맹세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맹세로 약속을 하셨고요. 그 이후에 이삭과 야곱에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그의 아들 야곱을 통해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확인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와 여호수아에게도 끊임없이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은요, 이 43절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그 시점으로부터, 자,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 땅을 분배를 마치기까지 약 몇 년의 시간이 흘렸냐면 대략 약 한 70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몇 년이 지났다고요? 약 한 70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처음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하고 분배를 마친 그때를 이제 시차를 계산해 보면 약 대략 한 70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것인데, 그 기간 동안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무산될 것 같은 위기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면 한 두 가지 사건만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잘 아시는 사건인데, 자, 예를 들어 보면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시내산에서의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돌판을 받는 동안에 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말하자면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우상숭배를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사건으로 출애굽기 32장 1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예 진멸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멸하셨으면 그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세가 중보했고요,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셨고 이스라엘을 살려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유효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해서요, 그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무산될 것 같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이 사건도 여러분 잘 아시는데요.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가데스바네아 사건입니다. 바란광야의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13명의 정탐꾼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보내졌죠. 그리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는데 그 중에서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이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했냐면요, 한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폐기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애굽 바로의 종이 되겠다고 그렇게 선언한 것입니다. 만약 그때 여러분 그들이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갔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때도 모세가 중보했고요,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 결과로, 비록 그 결과로 1세대들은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다 죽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2세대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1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 그러나 2세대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약속을 성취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두 사건만 보더라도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을 이루신 분이 누구임을 알 수 있냐면요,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인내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 약속을 이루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요, 가나안 앞까지 인도한 사람은 누굽니까? 모세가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까지 인도했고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한 사람은 여호수아처럼 보입니다만, 그러나 실질적으로 약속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백성들을 돌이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다시 기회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약속을 성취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 정복하고 또 분배할 때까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세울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구원에 있어서는요, 우리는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필요조차도 몰랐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의 길을 여신 분이 누구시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끊임없이 일깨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땅에 살지만 그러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구원에 있어서는 전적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전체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살아가면서 평생토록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덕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고백들을 우리가 평생도록 해야 될 그런 고백인 줄 믿습니다. 바울의 고백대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분명히 확신하며 평생토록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44절입니다. 여기 이제 안식이라고 하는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자, 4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아멘. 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 이제 분배를 마친 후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안식을 주신 것이요, 그 조상들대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맹세로 약속하신 대로 안식을 주셨다고 했는데, 자, 한번 정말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안식을 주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4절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4절에 보니까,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금송아지 사건 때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했을 때 그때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안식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신명기 3장 20절입니다.
이제 모세가 요단 동편에 기업을 받은 지파들에게 한 말 중에서 앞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아멘. 기업을 주시면서 요단 동편 땅에 기업을 주시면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신 것처럼 그 요단 서편에서도 안식을 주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한 곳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25장 19절입니다. 자, 신명기 25장 19절 시작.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아멘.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 그렇습니다. 44절 다시 돌아와서요. 여러분 21장 44절 보시면 안식의 의미가 더욱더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요. 44절 중간 이하부터 보시면요. 자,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안식은요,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변 가나안 족속들의 위협이나 압박으로부터 벗어난 평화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에요. 물론 여러분, 아직까지 가나안 땅은 완전히 점령한 것은 아닙니다. 말씀드렸죠. 그러나 이미 이스라엘은 성읍을 중심으로 해서 중요한 세력들을 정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가나안 족속들로부터 위협을 느끼지 않고 평화로운 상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안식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봐야 될 내용은 이 안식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안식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린 이 안식은 궁극적으로는요, 마침내 완성될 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영원하고 궁극적인 안식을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안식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누릴 영원한 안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4장 8절로 9절입니다. 자, 히브리서 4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아멘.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안식할 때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살면서 아주 잠깐 잠깐씩 아주 짧게 느끼는 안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정말 성령에 충만하여 말씀 가운데 거할 때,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조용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깊이 들어갈 때, 그때 그 말씀이 주시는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또 깊은 기도 가운데 나갈 때 그때 맛볼 수 있는 안식이 있습니다. 뜨거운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때 그때 느끼는 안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이런 안식은 아주 제한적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안식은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누릴 하늘의 영원한 안식의 한 조각을 보여주는 그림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록의 서론 부분에 나오는 말, 아주 유명한 말인데요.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향하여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향하여 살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진정한 편안을 누리지 못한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진정한 안식은 마침내 언제요? 하나님 품에 안길 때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매일매일은 어떤 과정이냐면 이 영원한 안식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의 현실이 어둡고 힘들어도요, 우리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면서 기쁘고 감사함으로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품에 안겨서 영원히 누릴 그 안식을 소망하면서 매일매일 그 안식을 향해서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45절입니다. 자, 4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특별히 딱 눈에 들어가는 단어가 있습니다. 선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왜 선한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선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평생 붙잡아야 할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변한다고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달라지지 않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우리의 궁극적인 안식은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길 때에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변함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는 궁극적인 안식의 부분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꼭 붙잡고 나아가는 중에 이 땅에서부터 안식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200장 찬송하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200장 찬송하시기 전에 부활신앙 및 교회